고비마다 나온 병살타 세 개가 아쉬웠습니다. 선발 이태양은 오 점 이 이닝 삼 실점으로 잘 버텼지만 시즌 십 승은 다음을 기약하게 됐습니다. 이어지는 추석 연휴 홈 사 연전 마지막 경기는 우리 NC 다이노스와 한화이글스의 시즌 최종전으로 치러집니다. 이재학과 배영수가 양팀 선발 마운드에 오릅니다. 우리 다이노스 선발 이재학은 다시 한번 삼 년 연속 십 승 기록에 도전합니다. 이재학은 이번 시즌 스물일곱 경기에서 구 승 팔 패 일 홀드, 평균 자책점 사 점 사칠을 기록 중인데요. 올 시즌 한화를 상대로는 한 차례 구원 등판을 포함한 세 경기에서 이 승 일 패 이 점 오삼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며 강한 모습이었습니다. 특히 구원 등판으로 시즌 구 승을 거뒀던 지난 십칠 일 경기에서는 삼 이닝 무실점으로 한화 타선을 완벽에 가깝게 막아냈는데요. 구월 흐름 역시 나쁘지 않습니다. 네 경기에서 일 승 삼 패를 올리며 승운은 따르지 않았지만 삼 점 육영의 준수한 평균 자책점을 기록 중입니다. 특히 선발 등판 시에는 평균 오와 삼분의 이 이닝을 소화하며 긴 이닝을 버텨주는 모습이었는데요. 어려운 시즌을 보냈지만 조금씩 구위를 되찾고 있는 이재학이 오늘 꼭 삼 년 연속 시즌 십 승 기록을 달성하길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타선은 배영수와 시즌 다섯 번째 선발 맞대결을 갖습니다. 이번 시즌 배영수는 열 차례의 구원 등판을 포함 서른 경기에서 사 승 구 패 일 홀드, 평균 자책점 육 점 구육을 기록 중인데요. 우리 다이노스를 상대로는 세 차례의 구원 등판을 포함 일곱 경기에서 승패 없이 일 홀드와 평균 자책점 오 점 이일에 머물렀습니다. 최근 흐름 역시 좋지 않습니다. 구월 들어 등판한 다섯 경기에서 승리 없이 삼 패, 평균 자책점 십칠 점 육일을 기록하며 크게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특히 선발 등판했던 세 경기에서 경기당 평균 이 이닝을 소화하는 데 그치며 선발 투수로서의 역할을 수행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탈삼진은 줄고 사사구 허용이 크게 늘면서 전반적으로 타자들에게 난타를 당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러나 변칙적인 간격으로 등판했던 지난 경기들과 달리 마지막 등판 이후 열흘간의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마운드에 오른다는 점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좋은 기억을 만들었던 상대와 다시 만나는 만큼 우리 타선이 자신감을 갖고 다득점 경기 펼쳐주길 응원하겠습니다. 초반 기선제압에 성공했지만 아쉽게 상대 선발의 벽을 넘지 못했습니다. 어제의 아쉬움은 빨리 잊고 다시 집중력을 찾아 추석 연휴에 야구장을 찾아주신 홈팬들 앞에서 거침없이 전력 질주하는 야구 보여주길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오후 두 시 우리 NC 다이노스와 한화이글스의 시즌 최종전 경기가 펼쳐집니다.